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생 수익 채널의 부자 아저씨입니다. 저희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은 기사를 통해서 시장과 종목을 찾아서 돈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데요. 최근 가장 강력한 흐름을 보였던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는 한국은행인데요. 이와 비교되는 기업들과 은행들의 놀라운 행보를 보면 과연 이 관련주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은 나토가 방위비 GDP 5% 합의했다. 자, 나토 32개국이 GDP의 5%를 국방비로 지출하기로 잠정 합의한 가운데, 자, 가만히 있을 푸틴이 아니지요. 푸틴 같은 경우는 최신 극초음속 중거리 미사일 오레시니크 양산에 돌입했다면서 정말 전격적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런데 2035년까지 직접 군사비 3.5%, 간접 안보비용 1.5% 합쳐서 GDP 5%를 국방에 투입하는 계획이 모든 회원국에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하면, 자, 지금은 어떻게 보면 한 3.5%였다면 이 부분이 이제 5%까지 늘려가는 거죠. 이게 언제부터 시작되냐면 내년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안 그래도 방산업종들의 나날이 실적들이 올라가면서 최근 주가가 엄청 상승을 하다가 이제 잠시 조정을 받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런 지금 이 수준에서 지금 여기 더 늘어난다. 물론 많은 물자들이 뭐 독일이라든지 미국 이런 쪽에 사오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성비하면 또 대한민국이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이 방산업종은 올해가 끝이 아니라 2035년까지 계속해서 증가한다. 이런 움직임을 본다면 이 방산업종의 테마 그리고 방산업종의 상승세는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다. 자, 그러니까 방산 쪽 잘 보셔야 되는데, 다만 방산 쪽 종목들이 너무 많이 다들 올라서 이제 힘드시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제가 한 종목 얘기를 좀 더, 코츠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인데요. 물론 방산 관련 섹터에 있고, 최근 보시면 바닥에서 그죠? 사부작사부작 올라오면서 지금 27,000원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데, 27,000원 돌파해서 안착을 해버리면 자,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고, 일봉 형태 지금 이렇고요. 주봉을 보시면 지금 보이십니까? 자, 2주 연속 상승 이후에 지금 24,000원대 지지라인 싸움하고 있습니다. 24,000원 지지를 하면 이제 다시 3만원 돌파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월봉을 보시면 지금 이런 형태입니다. 자, 월봉은 주봉과 다르죠? 자, 3개월 연속 상승에 여기까지 왔다가 지금 내려왔는데 결국은 지금 24,000원대 지지에 따라서 저는 이 고가를 돌파를 하느냐 안 하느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산업종이 계속 상승한다. 이 정도로 아직 전고점 돌파 안 한 해서 찾기가 힘듭니다. 여러분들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 한국 증시 MSCI 선진국 지수 편입 불발, 내년 6월에 다시 재도전을 한다는 건데, 이번에 결과는 좀 충격적이었다. 제 입장에서는. 자, 뭐 지수 편입은 어떻게 보면 예상을 했었지만 선진국 지수 편입 후보니 관찰 대상국에도 등재하지 못했다는 부분은 한국의 경제 시스템이 그만큼 지금 투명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고, 시장 활동은 회복되었지만 규정 준수에 따른 운영 부담과 갑작스러운 규제 변화 위험에 대한 투자자들의 우려는 여전히 남아있다. 만약에 지금 3100을 돌파했던 이 시점에 이 MSCI 지수에 편입이 됐다고 하면 대한민국은 정말 바로 3500에서 넘어서서 5000포인트를 돌파하는 그런 움직임을 저는 갈 것이라고 보는데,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불발이 되었다는 부분은 한국 증시가 그만큼 지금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선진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많은 규제나 제약 부분들을 바꾸어야 된다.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보면 이제 상법 개정을 통해서 이루어낼 것이다 보는 거고, 이 상법 개정을 통해서 이루어내야지만 어떻게 보면 국내 증시가 level up을 계속할 수 있고, 지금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지금은 투자자 입장에서 보다는 주주들 입장, 기업들 입장에서 주식 이 시장이 흘러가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투자자 입장으로 만들 수가 있다면, 자, 노력을 안 해도 저는 이 MSCI 선진국 지수에 편입을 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세 번째는 자, 스테이블 코인 확산의 금융시장 위험 요인 한국은행은 BIS 경고를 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자, 2025년 상반기 금융안정보고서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가치 안정성과 준비자산에 관한 신뢰가 훼손된 경우 depegging과 대규모 상환 요구가 발생하면서 코인런이 이어질 수가 있다. 이 경우 단기 자금 충격과 은행 유동성 리스크 등을 통해 금융 시스템의 리스크로 확산할 수 있다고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depegging 사태 우리 루나를 한번 다 경험을 했고, 자, 이 루나의 심각성 위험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금 제어하면서 지금 계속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성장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한민국의 한국은행이 아직 이 정도밖에 사고방식을 갖고 있지 못하다는 점이 어떻게 보면 앞서 얘기 드렸던 MSCI 편입을 아직도 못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렇게 보입니다. 자, 루나 사태와 지금 어떻게 보면 서클이라든지 USDT나 USDC 같은 개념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면 물론 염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스테이블 코인 확산하는 걸 막겠다, 아니면 경고를 한다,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빠른 시일 내에 빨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진입을 하지 못한다면 우리나라는 그만큼 이 시장에서 도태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십니다. 다만 이러한 한국은행의 움직임에 반대로 은행이나 핀테크 게임업계 중심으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상표권 출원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KB국민은행이 최근 특허청에 19개의 상표를 구류 그리고 36류 2개의 상품류를 분류로 나눠 총 32건의 상표권을 출원했고요. 자, KB금융은행뿐만 아니라 카카오뱅크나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 12건, 18건의 상품 출원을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사업 진출을 지금 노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위믹스 같은 경우도 지금 게임상에, 그죠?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었죠. 그리고 넥서스라는 자, 코스닥 상장 기업도 상표 출원해서 미국 달러 그리고 일본 엔을 기반으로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지금 거의 막바지 단계에 있다. 그러니까 기업들과 어떻게 보면 한국은행과 괴리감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자, 지금 글로벌 트렌드나 추세를 가면 스테이블 코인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고 꼭 해야 되는 그런 추세를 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쪽이 단기적으로 주춤할 수도 있지만 기업들은 여전히 지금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뉴욕 37도, 보스턴 38도, 열돔 현상으로 미 1억 6천만 명의 폭염 경보가 일어났다. 자, 열돔 현상이 나타나면서 미국에서 가장 인구가 밀집된 동부 대도시의 때이른 6월 폭염이 나타나고 있는데, 자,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뉴욕 맨하탄 센트럴 파크 기온이 섭씨 37.2도를 기록하면서 13년 만에 가장 높은 온도를 기록했고요. 그리고 뉴저지 패터슨은 전날 체감 온도가 41.7도로 치솟으면서 두 개 고등학교 야외에서 졸업식 행사를 진행하던 16명이 쓰러져 응급실로 옮겨졌다는 이런 현상을 보입니다. 자, 열돔 현상은 고기압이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이게 갇히면서 열돔처럼 된다, 이런 뜻에서 나온 건데, 자, 이런 현상이 나온다는 것은 세계 각국의 이상기온 사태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상기온 사태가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항상 자, 우리 먹는 식품, 먹거리, 그죠? 이런 부분들이 어려운 상황을 진입한다는 것을 우리가 계속 여러분들 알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자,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자, 앞으로 이제 식품 관련 또 특히 원자재 관련 이런 쪽의 그 종목들은 또 업종들은 한 번씩 계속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 관련주들이 지금 많이 내렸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계란 그렇죠. 지금 뭐 석유, 옥수수 이런 품목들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 수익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